콜스톤 티비입니다. 오늘은 남한강을 갔다가 아, 물이 너무 많아서 지금 아, 장소를 변경해서 옥동천에 나와 있습니다. 옥동천에 나오니까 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아, 물이 많이 아, 빠진 것 같아요. 아, 저 건너편 쪽으로는 다른 팀들이 와 있고요. 자, 오늘 함께한 팀들입니다. 예, 저와 함께 동탐하러 왔는데 멀리 대전에서 왔어요. 아, 대전에서 오신 우리 아, 구독자님 벌써 아주 멋진 태양석, 아, 좀 더, 좀 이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멋진 녀석을 한 점 발견했어요. 자, 오늘 저도 아, 오자마자 아, 돌을 봤는데, 두 점을 봤는데 이건 칼라석입니다. 아, 사이즈는 사십오, 아, 고도 아, 사십 대겠네요. 사십에 오십 대는 그런 어, 돌입니다. 칼라석인데, 아, 문양은 아주 멋지게 들었어요. 아, 요 돌이 아, 이렇게만 깨졌던지 아니면 반대로만 깨졌다고 하면 아, 정말 멋진 돌인데, 아, 요즘 보기 드문 아, 멋진 녀석을 한 점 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칼라석인데 문양이 너무 마-, 멋지게 들었어요. 아, 돌 모양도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 제가 지금 함께 오신 분이 오시자마자 탐석을 한 돌이 있는데, 자, 칼라석을 한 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아, 이 돌은 아, 팥죽석입니다. 영월에 있는 팥죽석인데 돌 모양이 조금 아쉬운 녀석입니다만 문양은 아주 뭐 기가 막히게 들었어요. 어, 이렇게 봐도 되는데 돌이 조금 아쉬운 녀석이지만 그래도 노을석으로 아주 멋지게 아, 들었고요. 자, 이건 이제 표시해 놓느라고 이렇게 올려놓고 갔는데, 자, 이 돌이 지금 아, 이렇게 태양도 떴고요. 자, 밑에는 아, 밤하늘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런 칼라가 들었어요. 자, 그리고 밑에는 아, 이렇게 아주 세필이 먼산경을 아, 이루는 세필들이 아, 잘 들었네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자, 아, 사이즈는 사십, 한 사십오 정도 되고요. 고는 한 사십 정도 되는 돌입니다. 아, 뒤에 문양은 예, 이거, 이것보다 좋지 않습니다만, 아, 칼라석이 이렇게 태양이 들어있고, 아, 여기 또 보면 네, 석중석으로 월로 볼 수 있는, 아니면 별로 볼 수 있는, 아, 그런 잔석중석들이 아, 중간중간에 박혀 있어요. 자, 멋진 아, 태양석입니다. 칼라석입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이제 세워놓은 대로 해놓고 가야 저분들이 찾으시겠죠? 멋진 녀석을 한 점 또 보셨네. 아, 대전서 오셨어요. 자, 제가 아, 발견한 녀석이 한 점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옥동천은 지난번에 제가 촬영했을 때는 아, 이곳이 허리춤까지 찼던 돌이에요. 쳤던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 제 발목에서 조금 올라올 정도로 물이 많이 빠졌네요. 자, 요건 세필석입니다. 아, 세필 문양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있습니다. 아쉬운 것은 요건 돌이 조금 너무 커요. 아, 너무 커서 아쉬운 녀석이고요. 자, 여기도 아, 칼라석 원석입니다. 아, 여기 지금 이제 더 다듬어 줘야 될 돌이겠죠. 아, 중간중간에 자, 이런 문양의 칼라석도 있고요. 네, 요건 칼라석인데, 어, 산에 수림이 잔뜩 들어있는 그런 모양을 어, 연출할 수 있는 칼라석이네요. 아, 조금 아쉬운 것은 이렇게 결도 있고, 아, 요 깨져서 수많은 됐습니다만, 아, 여기 석질 자체가 좋지 않다 보니까 아, 조금 아쉬운 그런 녀석이에요. 자, 칼라 수림석으로 모든 아, 그런 돌입니다. 돌 모양도 아쉬운 녀석이네요.
네, 이들도 칼라석입니다. 아, 칼라석인데, 아, 문양은 너무 단조하게 단순하게 들어있는 돌이에요. 아, 포인트는 바로 요거 하얀 석질의 돌인데, 아, 요걸 월석으로 아, 본다고 한다면, 아, 돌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좀 아쉬운 것은, 아, 돌 자체의 그 형태가 좀 아쉽고, 여기 이렇게 좀, 아, 파여져 나간 돌이네요. 아, 조금 아쉬운 칼라석 월석입니다. 네, 이 돌은, 아, 여러분 모양이 어떻게 생겼나요? 자, 우리가 아, 볼 때 음양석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네, 여자의 예, 중요한 부분을 보여주는, 아, 그런 돌입니다. 아, 아쉬운 것은, 아, 돌이 좀 못생겼어요. 아, 조금 아쉬운 그런 녀석이. 거꾸로 한번 볼까요? 예, 거꾸로 봐도, 어, 그렇고, 천상 이 돌은 뭐 돌의 위치상 봤을 땐, 아, 요 모양으로, 아, 봐야 될 그런 돌입니다. 예, 조금 아쉬운 음양석, 음석입니다. 비석도 있고, 그리고 홍문석도 있고요. 아, 여기는 제가, 아, 일 년 전부터, 아, 여러분들에게, 아, 촬영하고 드론까지 촬영해서 보여드렸던 장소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아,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그만큼 돌들이, 아, 석질도 좋고 칼라도 좋다고 하니까, 아, 많은 분들이 탐석도 해갔는데, 이번 장마로 인해서, 어, 돌밭이 좀 많이 지형이 바뀌었어요. 자, 여기도 홍문석이 한 점 있는데, 자, 이것도, 어, 먼 산경에, 어, 중간중간에 숲이 있고, 어, 노을이 들어있는 것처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돌이겠네요. 어, 뒤쪽도 이런 멋진 홍문이 들어있네요. 어, 수마가 조금 아쉬운, 형태는 좋지만 수마 상태와 석질이 조금 떨어지는 녀석이네요. 네, 이 돌은 석중석입니다. 어, 여감이라고 하는데, 아, 돌이 지금 잔 돌이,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 박혀져 있어요. 수마 상태도 괜찮고요. 아, 조금 아쉬운 것은 사이즈가 조금 커요. 요거는 그냥 정원석으로 봐야 될 그럴 돌입니다. 네, 석중석입니다. 네, 이 돌은 홍문석이에요. 아, 홍문석인데, 아, 문양은 잘 들었는데 아쉬운 것은, 아, 수마 상태가 조금 아쉽습니다. 아, 홍문은 잘 들었는데 아쉬운 녀석이네요. 네, 홍문석입니다.
아, 요거는 나름대로 아주 멋진 문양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돌을 딱 봤을 때 한 가지만 보기보다는 여러 방향으로 보는 것들이 나중에 돌을 취석할 때 좋을 수 있어요. 아, 요거는 지금 칼라석이에요. 칼라석인데 여기 지금 석질이 흰색 석질이 들어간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거 왜 흰색 석질이 들어갔을까요? 이거는 돌이 형성될 때 들어간 돌이 아니에요. 이 돌 모양이 난 거는 이 돌 자체가 깨졌다가 석회 성분이 있는, 그러니까 뭐 규사라든가 아니면 그런 석질의 돌들이 이 중간에 들어가 있어서 석회, 그러니까 시멘트 역할을 한 겁니다. 시멘트 역할을 했기 때문에 돌이 다시 붙은 거예요. 붙어서 이런 모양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이게 아, 돌이 차곡차곡 쌓여서 퇴적될 때 됐다라고 하는데 퇴적될 때 된 게 아닙니다. 이건 깨졌다 다시 붙은 돌이에요. 그러니까 수석의 기본적인 원리가 물론 지령색에 있지만 네 가지 색깔, 네 가지 봅니다만 이런 것도 우리가 기본적인 것을 알면 수석할 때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이 돌을 어, 형으로 보든지 뭐 문양으로 봐도 괜찮은 그런 돌들, 이런 돌들은 어, 두고 보면 질리지 않는 돌이에요. 네, 요거는 수마 상태가 안 좋지, 안 좋아요. 붉은석도 있고, 어, 제가 지금 물탐하는 이유가 여기 물속에 잠겨 있기 때문에 아, 좋은 돌들이 나올 수 있어요, 확률이. 이렇게 지금 제가 아, 물탐을 하고 있습니다. 뒤도 한번 볼까요? 음, 조금 아쉽습니다.
자, 요거는 소품입니다. 자, 요거는 소품인데, 아, 문양이 조금, 아유, 깨졌네. 아쉽긴 아쉽네요. 문양은 좋아요. 아, 특별한 게 나오질 않네요. 아, 요거 문양석입니다. 조금 아쉬운 문양석. 자, 여기도 또 팥죽석이 한 점 있습니다. 뒤에는, 예, 뒤에는 별로고, 자, 앞을 보면, 네, 이런 문양입니다. 아, 특별함이 없는데 이걸 포인트로 살리자면, 네, 이렇게 보면 또, 어, 수림도 있고, 어, 달도 떠 있는, 어, 그런 팥죽석의 문양석이겠네요. 아, 조금 아쉬운 것은 돌 모양이 이렇게 잘 생기질 못했어요. 하지만 문양은 뭐 아주 멋지게 들었네요. 자, 이것도 소품이니까 한번 챙겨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제가, 어, 아는 분들이 많아서 가끔가다 이제 돌을 소개할 때, 에, 이것이 문양석입니다 라고, 어, 선물석으로 드릴 수 있는 돌이라서 이런 건 챙깁니다. 물론 수석감은 아니죠. 하지만 제가 선물석으로 드릴 수 있는, 또 돌을 소개할 때 실물을 보여줄 때 이런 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돌들은 가끔씩 한 점씩 해갑니다. 자, 이것도 칼라석인데, 예, 문양은 별로 잘 살지 않았고요. 예, 이것도 별로입니다. 이것도 칼라석이고요. 자, 이쪽에 꽃돌이 한 점 있어요. 이것도 칼라석입니다. 아, 태극 문양으로 돌이 들긴 들었는데 색깔은 조금 사는데 돌, 아, 뒤태가 안 좋네요. 앞에는, 에, 뭐 그런 대로 봐줄 만한데, 에, 뒷모습이 아쉬운 그런 칼라석입니다. 네, 이 돌은 먹석입니다. 아, 먹석인데 이렇게 화강암의 돌이, 아, 붙어 있어요.
모양은 산수경을 보여주는 것처럼 아, 그런 돌이네요. 아, 문양도 좋고요. 좀 아쉬운 것은 아, 이 화강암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아, 수마가 여기 이런 부분은 조금 덜 됐어요. 자, 그렇지만 요거는 아, 제가 봐도 어, 괜찮은 그런 돌 같네요. 자, 먹석 문양석입니다. 네, 이 돌은 홍문석입니다. 홍문석인데 아, 이렇게 문양도 들어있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어, 돌 모양도 그렇게 어, 나쁘진 않아요. 문양이 들어있는 홍문석입니다. 네, 이 돌은 태양석입니다. 아, 밑에도 하나가 있는데 돌 전체적인 문양을 봤을 땐 아, 이렇게 봐도 되는 돌이겠네요. 태양석입니다. 네, 이건 칼라석입니다. 어, 딱 수석 사이즈의 돌인데 아, 조금 아쉬운 것은 어떤 특별함이 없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조금 끼어져 나갔는데 어, 수마는 됐어요. 아, 근데 조금 뭔가 아쉬운 어, 그런 감을 주는 돌이네요. 예, 칼라석입니다. 자, 여기도 칼라석이 한 점 있고요. 자, 이건 꽃돌인데 봅시다. 음, 사이즈가 커서 움직이질 않네요. 음, 사이즈가 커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여기도 예, 칼라 꽃돌입니다. 자, 이것도 칼라석인데 어, 문양은 뭐 이렇게 특이하지는 않아요. 네, 칼라석입니다. 아, 지금 제가 오자마자 발견 녀석이 이 녀석인데 아, 여기 보니까 또 예, 이건 우리나라 아, 전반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그런 석질의 돌은 아니고요. 아, 몇몇 지역에서 나오는 깻묵석이라 할 수 있는 돌입니다. 자, 여기도 칼라석이 좀 있어요. 아, 딱 수석 사이즈 돌인데 아, 제가 봐도 이거는 뭔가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 보면 음, 산경이 나오긴 나오는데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 뒤쪽도 조금 아쉬운, 아, 아쉬운 녀석입니다. 네, 조금 아쉽, 아쉽고요. 지금 여기 보면, 아, 오늘 제가 오자마자 발견한 녀석이에요. 한번 볼까요? 돌은 그렇게 잘생기진 못했어요. 자, 세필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엔 또 이렇게 태양이 한 점이 떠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돌 모양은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봐도 되지만, 어쨌든 한번 볼까요, 옆으로. 네, 무거우니까 제가 일단 발로 한번 체크했어요. 자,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특별한 문양의 꽃들이 있고, 어, 제가 봤을 땐 요거를 이렇게 꽃이 딱 떨어졌네요. 이쪽에도 태양도 한 점 있고, 어, 태양석. 요걸 지금, 어, 건폭으로 봐도 될까? 아니면 어떤 문양으로 보면 돌 생김은 그렇게 못생겼어요. 잘생기진 못했는데 아주 뭐 문양이 잘 들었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예. 자, 이것도, 어, 괜찮은 녀석 같아요. 아, 특별히 마음에 드는 거는 이렇게 아주 세필이 기가 막히게 들었다는 거. 음, 아쉬운 거는 돌 모양이, 어, 반듯하지 않다는 건데, 어, 이것도 한번, 네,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화면이 저절로 건드려서, 어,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네. 세필석 태양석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돌은, 어, 유기화 포인트네요. 에, 검은 석질이 있고, 어, 붉은, 어, 석질도 있어요. 어, 이렇게 패여져 나간 부분은, 어, 산경으로 봐도 되는데, 어, 조금 아쉬운 것은, 어, 석질의 문제입니다. 예, 석질이 조금 떨어져서 아쉬운 녀석이네요. 네, 이들은, 어, 돌의 문양이, 어, 사람이 앉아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돌입니다. 어, 다소곳이 앉아있는, 어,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돌이네요. 예, 문양석입니다.
네, 이 돌은 팥죽석이에요. 청색도 있고, 예, 진한 보라도 있고 연보라도 있는 아, 그런 돌입니다. 아, 노을이 진 것처럼 아니면 아, 초봄에 진달래가 펴있는 그런 산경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 돌이라 할 수 있겠네요. 멋집니다. 네, 이 돌은 모자이크석입니다. 아, 역암인데 흰색 석질과 아, 분홍색깔의 석질 아주 아, 적당하게 조화가 되어 있는 돌입니다. 아, 뒷모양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 여기 중, 중간중간에 파여져 나간 것은 깨진 것이 아니라 아, 연한 석질의 돌들이 아, 파여져 나간 부분들입니다. 자, 요 돌을 봤을 때는 이렇게 연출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되는 돌인데, 아, 이쪽이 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아, 이렇게 연출해서 보면 아, 나름대로 추상적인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담을 수 있는 그런 아, 돌이겠네요. 자, 모자이크석입니다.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아, 돌을 세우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저는 이해가 안 되네요. 뭐 이런 돌들을 세워놨을까. 그래서 이건 뭐 아무런 의미도 없는 그런 돌인데 이렇게 세워놨고요. 자, 여기도 아무런 어떤 특징도 없는 돌들인데 이렇게 세워놨네요. 자, 이 돌도 그렇고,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취미로 올려놓은 것 같진 않은데, 자, 어떻게든 이렇게 돌을 어, 많이들 올려놨네요.
뭐 이런 돌들은 제가 봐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돌들을 여기에 잔뜩씩 올려놨어요. 자, 오늘은 제가 어, 중간중간에 멋진 돌들을 탐석해서 삽입을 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까지 수석 콜스톤 티비였습니다. 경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